찍었네요. 유천 씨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셨는데 어떠셨어요?
약간 이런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분위기예요. 이렇게 이런, 네, 약간 좀 뭐 행사장 뭐 그런 느낌이 아니라 무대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좀 소박한 공간에서 이렇게 가까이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또 무엇보다 이런 그 신생아 살리기에 여러분들이 많이 힘써주신 거 너무 잘 알고 있고요.
가족적인 분위기.
네, 인터넷상에서도 여러분들이 떠서 찍어서 올려주신 것도 많이 보고 있고요. 네, 그래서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네, 오랜만에 이렇게 가까운 자리에서 이렇게 얼굴 봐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유천 씨 또 다음 작품을 기대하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지금은 물론 이제 작품 끝나고 이 자유와 이런 일상생활을 만끽하셔야 될 때지만 또 팬들을 위해서 다음 작품 언제쯤 만날 수 있을까요?
지금 뭐 정해진 건 없는데 계속 보고는 있어요. 그래서 좀 따뜻해지면 한 여름 정도가 되면 하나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네, 이때 또 작품이 좋은 걸 이제 있는지 우선 지금 검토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빨리 또 예, 배우로서의 또는 또 그룹 새 앨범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 앨범 준비도 하고 있고요.
예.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박유천 씨한테 저희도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너무 예쁜, 네, 우리 유천 씨한테 저희가 우리 세이브더칠드런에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신생아들이 모자를 쓰고 있는 사진들을 저희가 액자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너무 이쁘죠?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서 좀 보여주시죠, 유천 씨. 너무 감동적이에요, 사진이. 너무 이쁘죠? 자, 유천 씨.
예.
예, 마이크를 좀 같이. 진짜 이거는.
예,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이것도 굉장히 소중한 것 같은데 제 방에 꼭 걸어놓겠습니다.
네. 예, 이 모자를 씀으로써, 이것도, 와, 또 그리고, 사랑합니다라는 문구가 써있는 저희가 예, 우리 유천 씨께, 예, 선물을 또 전달을 하겠습니다. 요게 방에 놔두면 공기도 맑게 해주고요. 맞죠? 예, 그리고 건강도 좋아지고, 그리고, 예.
이게 뭐예요?
요게 이름이요.
그 뭔지.
이게 또 위를 맑게 해주는, 예, 그런 역할이 있는, 예, 약초 같은 식물이니까요. 방에 두시고 저 사진 보시면서 아, 내가 모자뜨기 강습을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보내주셔서 이 아이들을 살릴 수 있다는 그런 자부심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지금까지 박유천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있어요.